캠코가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코로나 극복 구원투수 역할을 적극 수행하고 있는데요. 경제 활력을 높이기 위한 정부 정책을 어떻게 뒷받침하고 있는지 캠코 문성유 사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충우 기자입니다.
국민의 안정을, 기업의 활력을, 국가 자산의 가치를 더하는 리딩 플랫폼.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가 수립한 새로운 비전입니다.
국민과 기업에게는 저희 재기라든가 제도학 지원 제도를 확대해 가지고 안정과 활력을 주고, 그다음에 국가 자산에 대해서는 저희가 혁신적인 관리와 개발을 통해서 가치를 더한다는.
코로나 위기 속 경제 취약계층을 돕는 상시재기 지원기관 정체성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저희 캠코는 저희 가계, 기업, 공공 모든 분야에 걸쳐 전사적으로 코로나 극복과 그리고 경제 활력을 회복하기 위한 정책을 꾸준히 추진을 했습니다. 먼저
캠코는 하반기에도 코로나 극복을 위한 구원투수 역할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가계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그 우리 개인 채무자들 채무 부담을 경감을 한다든가, 그다음에 신용회복을 지원해 준다든가 하는 그런 업무를 추진하면 물론 그 자영업자들 개인 연체 채권을 매입하는 매입 펀드를 조성을 해서 차질 없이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조 원 규모 개인 연체채권 매입 펀드를 통한 가계부문 지원 업무에 고삐를 쥘 방침입니다. 또 코로나로 피해를 입은 채무자 대출 상환 유예 정책이 종료되는 연말, 대량 부실 채권 발생 가능성에 대비해 지원 여력을 확보합니다. 기업 자산 매각 지원 프로그램도 적극 가동해 올해 말 일조 원 기업 지원 목표를 달성할 계획입니다.
어려움에 처한 기업들이 저희한테 자산을 매각을 하고, 저희가 그 매각한 자산을 재임대를 해주고 난 다음에 기업이 정상화되면 저희한테 재매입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그런 프로그램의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를 하고,
기업의 다양한 자산 매각 수요를 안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라는 취지에서 지난해 캠코법 개정도 이뤄졌습니다. 화재 초기 진화가 중요하듯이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에 신속 대응할 수 있도록 숙원 사업인 캠코법 개정안이 추진됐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법을 개정하면서 자본금, 법정 자본금 규정을 삼 조로 확대를 했습니다. 그럼에 따라 저희가 이제 그런 많이 기능이 다 고도화되는 기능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법정 조항을 확대했고, 실제로 작년에 정부로부터 한 칠천오백억 정도의 현물 출자를 받아가지고 저 정부가 요청하는 여러 가지 정책 기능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재정적인 여건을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계, 기업 부문과 함께 캠코 사업 주축을 이루고 있는 공공부문에서의 코로나 극복 지원 활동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캠코가 그 가지고 있는 국유재산이라든가 공공건물의 임대료를 인하함으로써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들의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였습니다.
또 캠코형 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을 도입해 전사적 이에스지 경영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저희 삼조 원의 이에스지 채권을 이제 발행을 해가지고 거기서 조달된 돈을 갖고 금융 취약계층을 지원한다, 지원한다든가, 아까 그린 리모델링 건축물을 지원한다든가, 뭐 구-, 유휴 국공유지 개발을 지원한다든가, 뭐 이런 데 투자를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문성유 사장은 소통과 혁신, 미래를 키워드로 한 경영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역지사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제일 먼저 기초가 되는 게 소통입니다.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역지사지, 그러니까 다름의 가치를 존중하고 포용하는 마음가짐이 전제가 돼야 소통을 할 수 있고, 소통이 돼야만이 저희가 뭐 조직을 혁신할 수 있는 그 혁신도 끌어낼 수 있고, 어, 직원들과 같이 미래의 가치도 공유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경영 철학이 실현될 수 있도록 엠지세대로 구성된 혁신 조직을 만들고 조직 화합을 통해 출근하고 싶은 직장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이충호입니다.